네, 강프로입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보겠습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가 최근에 급등세를 보였죠. 급등세를 보였는데 오늘 조정 구간에 들어왔습니다. 7% 정도. 뭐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많을 텐데 이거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리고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자람테크놀로지를 매매를 해왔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집중해서 이야기를 드릴 거고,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이해를 했을 때 장담컨대 다른 종목에서도 이와 비슷한 상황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왜 그런지 먼저 인증을 먼저 하고 갈게요. 자, 제가 지금 조회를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데 이렇게 조회를 누르면서 보여드리고 있는 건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함이고요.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자동일지 수익률 비교 차트 화면이고요. 1월 2일부터 3월 14일 오늘까지입니다. 한 두 달 반 정도의 기간 동안에 내 계좌 수익률은 122%. 자, 내려가는 이 차트를 보실 거예요. 이건 제가 어제와 오늘 손실을 봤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계좌 수익률을 오픈하는 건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렸었던 내용처럼 손실 본 부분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그 손실 부분을 다 포함된 결과가 지금 말씀드렸었던 내 계좌 수익률이 122%다. 자, 시장도 상승은 했지만 2%, 뭐 1% 이런 정도의 상승이기 때문에 시장 대비해선 사실상 비교하기가 어렵다. 시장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저는 굉장히 좋은 1월과 한 2월, 3월 달 24년을 보낸 거죠. 그리고 제가 이 내용을 토대로 구독자분들과 함께 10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을 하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는지 그 내용부터 확인해보고 가도록 할 테니까 종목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화면은요, 키움증권의 0606 화면이고요. 제 매매 타점이 나와 있는 그런 화면입니다. 자, 내용 보시면 지금 금양이 나와 있는데 금양을 제가 매매할 때 어떻게 했죠? 싸게 살라고 노력하는 흔적이 보이나요? 안 보이죠? 정확하게 요날 있잖아요. 요날 9% 갭상승 나온 날이에요. 시작하자마자 9%를 떠서 시작했습니다. 이날이 4695 배터리 개발이 발표를 했었던 그날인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런 거예요. 주식은 매물대를 소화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떻게 수익을 내고 타점을 잡아갈지 그게 핵심이에요. 근데 주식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죠. 지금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좋을 주식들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상황은 나빠야 됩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그쵸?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해서 이해가 됐을 때 이런 식으로, 그쵸? 1박 2일 동안 15%의 수익을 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제가 10억 만들기 프로젝트 소통방에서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그래요. HLB 제약, 코리아 FT, 생명과학, 그리고 HLB 이런 식으로 네 종목 진행됐는데 원래 제가 하루에 한 세 종목을 넘기지 않아요. 그런데 오늘은 HLB 그룹주들을 나눠서 들어갔기 때문에 네 종목으로 늘어났고 지금 현재 시간이 1시 11분 정도 되는데 HLB 생명과학은 제가 매도를 완료했습니다. 자, 내용 한번 볼게요. 일단 HLB 제약을 먼저 보면 자, 내용 보면 HLB 제약 여기 시가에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근데 제가 정확하게 23,550원 그리고 3월 11일 날 매수한 내용이 있고 어저께 매도를 한 결과 19.75%. 어저께 HLB 그룹주에서 큰 이슈가 하나 있었죠. 뭐 신약 승인에 대한 좀 그런 좀 불확실성에 대한 그런 이슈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터지면서 변동성이 터졌고 변동성이 터지는 과정에서 저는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근데 어느 정도 안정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오늘 저는 다시 매수를 했고요. 그런 과정에서 수익 실현을 하고 진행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높게 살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처음 매수한 구간에는 철저하게 돌파 구간을 공략해서 사야 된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진행하고 있다. 자, 코리아 FT 밑에 있는데 코리아 FT를 보더라도요. 오늘 시가에 매수한 결과 14%대 강세 중에 있고요. 어저께는 제가 2월 말부터 공략한 그 물량들이 손실 구간에 들어가서 8% 손절을 하고 오늘 신규 진입을 다시 한 겁니다. 근데 여기 2월 달에 매매한 결과가 또 있죠. 무슨 얘기냐면 2월 달에 매매한 결과 하나, 둘, 셋, 넷, 다 6거래일 동안, 그쵸? 여기 28%의 수익을 내고 빠진 거예요. 자, 손절을 해도 부담이 없죠. 물론 짜증은 나지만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내용을 토대로 아까 전에 보여드렸었던 제 계좌 수익률을 보여드린 거고 요것과 같은 내용이 밑에 HLB에서 또 나와요. 자, 보세요. 오늘 시가 매수가 들어갔고요. 4%대 지금 강세 중에 있고 어저께 매도한 결과 18%의 수익. 근데 1월 달에 매매한 결과 또 있죠. 자, 밑에 내려보면 31%의 수익. 며칠 걸렸나요? 하나, 둘, 셋, 넷. 그쵸? 4일 걸렸습니다. 근데 제가 싸게 살라고 했었던 흔적이 있나요? 없습니다. 확인하고 매수해야 되는 게 중요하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다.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고 무엇보다 무료로 진행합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니까 무료로 진행할 때 입장하시고요. 돈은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요건 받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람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니까 자람테크놀로지 타점도 한번 볼게요. 이날 매수에서 정확하게 54,300원 3월 11일 이틀 뒤 어저께죠. 어저께 매도한 결과 74.8%. 그쵸? 싸게 살라고 하지 않죠. 저가 보면 22,000원입니다. 어저께 고가가 10만원이에요. 단기간에 5배 올랐습니다. 그쵸? 근데 이런 종목들이 기간에 따르는 차이는 있는데 반도체 관련된 AI 관련된 종목들에서 꽤나 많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죠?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근데 AI로 인해서 돈을 버는 기업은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엔비디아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뭘 봐야 되는 겁니까? 엔비디아를 통해서 확대될 수 있는 환경이 어디까지 퍼질 수 있는지 이게 아니라 그 구조에 대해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엔비디아에선 뭘 만들어요? GPU를 만들죠. 그쵸? GPU를 만듭니다. 요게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고 데이터 센터에서는 AI에 대한 서버 구축을 하고 여기서는 정보 처리를 합니다. 그쵸? 대량의 정보를 가장 빠르게 처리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요. 그 환경을 만드는데 필요한 하드웨어가 엔비디아의 실적하고 연결이 됩니다. 지금 엔비디아의 실적은 60% 정도 나옵니다. 60%가 이익률 기준이에요. 엔비디아의 시가총액 순위가 세계에서 3위예요.
그런데 그 3위의 기업, 세계에서 세 번째로 평가를 잘 받는 기업의 영업이익률이 60%가 넘어요. 일반 식당에서도 20%네 30%네 이러고 있는데 세계 3위의 기업의 이익률이 60%가 넘습니다. 그럼 말 다 한 거예요. 더 이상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없습니다. 근데 그건 미국의 경우고 한국 시장은 철저하게 선반영한다. 그리고 생각해보세요. 엔비디아가 최근에 급등세를 보였다는 건 알고 있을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내고 있는 실적보다 평가를 받고 있는 그 평가 가치가 훨씬 더 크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지금 제가 이거 순위대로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진짜 중요한 얘기입니다. 자, 이 화면은요, 지금 미증시에 대한 시가총액 순위대로 제가 정리를 한 거예요. 1등 마이크로소프트, 2등 애플, 3등 엔비디아예요. 엔비디아하고 애플하고의 시가총액 차이가 별로 안 납니다. 그쵸? 별로 안 나요. 2천억 불, 2250억 불, 2650억 불인데 실적의 차이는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납니다. 그러면 엔비디아도 뭘 받고 있다는 거예요? 선반영을 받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쵸? 근데 한국 시장은 이것에 대한 적용 방법이 좀 다르다는 거예요. 한국 시장은 이렇게 실적에 대한 확인을 하지 않고 일단 주가를 먼저 보내놓고 그리고 나서 확인 과정을 거쳐요. 근데 그 시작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신고가다. 그리고 신고가 구간에 대한 내용을 내가 이해를 했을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제 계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 그런 부분을 소통방에서 다 공개를 하고 있다. 전 진짜 자람 테크놀로지를 가지고 혹시라도 어저께 물린 사람이 있다면 저는 그분들은 죄송하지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11월 달에 저가가 2만 원짜리가 10만 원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내용이 있죠. 자, 보세요. 통신 fabless 업체, 그쵸? 설계 기업이라는 겁니다. 자람 테크놀로지가 3거래일 연속 오름세다. 자람 테크놀로지는 지난 6일 국내 연구진이 neuromorphic 인공지능 반도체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는 소식에 주가가 급등한 바 있다. 이 워딩에 다 나와 있는 거예요. 뭐가 나와 있냐면 자람 테크놀로지가 6일 날 국내 연구진이 neuromorphic 반도체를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 그쵸? 개발했다는 거예요. 아직 돈으로 못 바꿨습니다. 돈으로 바꾸면 뭘로 나와요? 실적으로 나와요. 근데 아직 실적으로 안 나왔다는 거예요. 그럼 자람 테크놀로지의 실적 볼까요? 자, 보세요. 적자입니다. 22년도 적자, 23년도 적자, 24년도에 80억으로 흑자 전환 예정이 되어 있는데 시가총액은 5천억이에요. 근데 원래 500억짜리가 10배 뛰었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 80억을 계산하기 쉽게 100억이라고 잡더라도 PER은 몇 배예요? 50배입니다. 애플의 PER이 거의 30배 정도 나와요. 자, 그러면 이 정도만 보더라도 좋아질 부분을 먼저 반영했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주식이 더 간다는 거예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기 때문에 지금 실적이 좋은 게 아니라 앞으로 좋아질 실적을 반영해서 올라가는 거고, 앞으로 좋아질 실적을 반영해서 올라가는 과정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야 되는 거예요. 그 타점의 기준은 신고가라는 거고, 신고가는 매물 소화를 다 받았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얘기?
고가에서 매물이 나오잖아요. 과거에 물려 있었던 물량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한번 볼게요. 제가 다른 종목 거래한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2월달 거래한 내용인데 에브리봇이에요. 에브리봇. 에브리봇 같은 경우에 이쪽 구간에서 쉬었다 가죠. 이쪽 구간이 언제인지 보면 명확하게, 그쵸? 전 고가하고 걸립니다. 최고가하고 다 걸려 있어요. 그러면 얘기 다 끝난 거잖아요. 얘기 다 끝난 거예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하는 그 이야기가 다 끝난 거예요. 이 구간에서 나는 돌파할 구간을 보고 3거래일 동안 47%의 수익을 냈다고요. 매매는 수급에 의해서 내 수익이 결정이 됩니다. 그러면 매매하는 기준은 실적, 앞으로 전망, 예상치, 어떤 근거, 호재거리 이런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예요? 가격이라는 거. 가격. 가격 외적인 다른 어떤 것도 보지 마세요. 이걸 가지고 막 댓글 다니까 뭐 허위 정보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저는 팩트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거래하고 있는지 다 오픈을 하고 있어요. 손실을 본 부분까지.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뭐라 그랬나요? 제 계좌 수익을 깠다 그랬죠. 계좌 수익을 깐다는 건 손실 난 부분까지 모두 다 포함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쵸? 어떻게 운 좋게 뭐 수익 한번 냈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그쵸? 그리고 이 소통방에서 제가 공유하는 건 철저하게 타점 위주로 진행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격은 움직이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보고 확인하고 이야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다. 그리고 이 내용은 다 무료로 진행한다. 그쵸? 돈 안 받지만 구독과 좋아요 요건 받습니다. 채널 성장을 위해서니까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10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올해 제가 제 계좌 수익률을 1000%로 만들 겁니다. 와서 동참하세요. 자, 그럼 내용 정리 한번 할게요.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반영한다. 가격이. 그쵸? 그러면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좋아질 만한 내용이 있는 종목이 가격이 먼저 올라간다는 거니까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게 되겠죠. 그러면 3, 4, 5월 달에 주도주가 된다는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을 어떻게 분류하고 어떻게 판단해서 어떻게 매매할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그쵸? 제2의 자람테크놀로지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분류하는 방법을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24년도가 돼서도 시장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자, 근데 시장은 항상 어려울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려워질 겁니다. 자, 근데 제가 매월 대시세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합니다. 자, 내용을 보면 12월 달에 실제 공개를 했었던 강프로의 대시세 종목에 대한 내용인데 대기업을 상대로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주요 거래처는 삼성전자, 인텔, 하이닉스, TSMC, 해외에 반도체 관련된 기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만큼 1월 달에 제가 보고 있었던 종목은 반도체 관련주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공개를 해드리면 이 내용입니다. 여기 어보브 반도체, 그쵸? 실제 제가 거래한 내용을 공개를 한 거고요. 수익에 대한 크기를 보면 공략한 시점, 제가 가격대를 함께 공개를 해드렸는데 공략한 시점부터 21%의 수익 마감이 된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은 어떤 이슈가 있을까요? 2월 달에 발표한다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이 있죠. 근데 그걸로 인해서 지금 2월 달에 발표한다고 이야기가 나온 상황이고요. 무엇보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내용은 한 가지입니다. 어떤 이슈나 그리고 어떤 상승할 수 있는 내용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은 맞죠. 하지만 가격이 먼저 반영한다는 걸 반드시 알고 있어야 되고, 그런 내용에 대한 파악이 되었을 때, 그쵸? 여기 어보브 반도체처럼 21%, 그쵸? 대략 3에서 4일 동안 20% 이상의 수익을 먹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HLB 같은 종목처럼 대략 일주일이 채 되지 않는 기간 동안 30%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답은 나왔어요. 재료에 대한 부분보다 중요한 게 가격이다. 자, 근데 지금 시장에 쏠려 있는 게 뭐죠? 2월 달에 발표하는 기업 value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쪽에다가 지금 집중을 해야 될까요? 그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차의 차트를 보면요. 1월 24일 날 정부 단에서 입김을 불어넣은 이후에 시세가 강하게 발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애초에 12월 달부터 신고가를 달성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스케줄을 따져봤을 때 우리가 어디를 봐야 될까요? 4월 달 총선을 봐야 됩니다. 드디어 때가 온 거죠. 4월 달 총선이 끝나면 그 뒤엔 뭐가 있죠? 대선 정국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는 4월 달 총선부터 시작해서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찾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게 정부 정책의 방향과 그리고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거예요. 정치적인 상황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걸 우리는 수도 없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스케줄에 맞춰서 가는 게 지금으로서는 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느 정도의 시세를 내는지 그 첫 번째 단계인 상황을, 그쵸, 제가 12월 달 밝혀드렸었던 대시세 종목으로 이미 공개를 해드렸기 때문에, 그쵸, 어떻게 제가 매매를 했는지까지 다 보여드렸습니다. HLB처럼, 그쵸, 31.9% 걸린 시간은 4일밖에 되지 않죠. 이 종목을 제가 가격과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를 애초에 12월 달부터 공개를 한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었던 23년도에 했었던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죠. 한미반도체 같은 종목들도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개를 해서 실제로 10,000원부터 60,000원까지 상승한 내역이 있고요. 왜 공략을 했는지를 제가 다 공개를 해드렸습니다. 근데 지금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춰서 또는 선거 스케줄에 맞춰서 매매를 이어가야 될 때가 됐고요. 제가 총선 관련된 큰 시세가 나올 수 있는 대시세 종목을 준비를 해놨습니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모든 종목들은 신고가를 달성하면서 대시세 준비를 하게 되고요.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내가 시장에 주도주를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총선에 집중하는 게 맞다. 그래서 총선 관련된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준비를 해놨는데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나중에 고가에 올라가서도 꾸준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자꾸 막 손절하고 매매하는 과정에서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종목 딱 받아가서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종목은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총선 그리고 대선까지 이어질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은 정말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좋겠고요. 기본적으로 가격에 대한 파악을 하면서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